초보자분들이 슬라이스를 되게 많이 나잖아요. 슬라이스가.
음, 네.
보통 공통적으로 어떤 문제점이 있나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훅보다는 슬라이스가 거의 한 구십 퍼센트가 슬라이스가 났는 것 같아요. 근데 그분들 봤을 때 두 가지를 제일 못해요. 이것 때문에 공을 잘 못 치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백스윙 올라가셨다가 첫 번째 못하는 거는 하체랑 상체의 상하체 분리가 잘 안 돼요. 근데 상하체 분리는 조금씩 공을 더 오래 쳐야 돼요. 그거는 할 수가 없어요. 처음부터 상하체 분리라는 거는 쉽지가 않아요. 근데 두 번째 잘 못하는 거는 상체랑 팔 움직임을 분리를 못 하세요. 팔이 혼자서 알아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가 있어야 되는데 상체가 계속 그걸 도와주는 거죠, 이렇게. 근데 이런 동작들 때문에 백스윙 올라갔다가 여기서 상체랑 팔이 만약 분리가 된다고 하면 in-to-out 스윙이 안 나올 수가 없어요. 상하체 분리가 안 돼도 만약에 팔이랑 상체 분리가 되잖아요. 그러면 채가 안쪽에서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근데 만약에 상체가 팔이랑 같이 나온다고 하면 우리 게로 자체도 깎아치고 페이스면이 로테이션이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첫 번째 동작은 아주 간단해요. 우리가 이런 거를 많이 봤을 거예요. 팔, 왼쪽 팔 올라가고 채를 쑥쑥 이렇게 지나가는 거죠. 이거는 아주 간단하고 이거 못하는 사람 없잖아요. 근데 보통 이렇게 하면서 간 따라만 하지 왜 하는지 생각 많이 안 해요. 이 하는 이유는 보통 우리가 엎어치고 슬라이스 나는 분들은 왼쪽 팔이 이렇게 앞에 있죠. 여기서 왼쪽 팔이 없어져요. 이렇게 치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에는 왼쪽 팔이 없어지기 때문에 얘를 휘두르지 못하는 거예요. 왼쪽이라는 거는 왼쪽 어깨랑 왼쪽 골반 얘 둘이가 뒤로 빠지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팔을 안 휘둘러도 공이 아직도 중간에 있겠죠. 왼쪽 우리 어깨랑 골반이 빠지잖아요. 그러면 채가 어떻게 와 있어요? 중간까지는 오죠. 이 상태에서 그냥 공이 맞는 거예요. 팔은 아무것도 안 했는데 페이스면은 다 열려 있고요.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거는 왼쪽 우리 골반이랑 어깨를 살짝 잡아주는 느낌. 여기서 체중 이동하면서 살짝 앞으로 이동하는 건 나쁘지 않아요. 머리가 너무 앞으로 안 나가는 이상에서 여기서 살짝 앞으로 가는 건 나쁘지 않아요. 대신 왼쪽을 살짝 벽을 만들어주시고 팔이 지나가야 돼요. 상체가 이 열리는 느낌 없이 팔이 지나가야 돼요. 이것만 지켜준다고 하시면 아주 간단해요. 여기서 근데 만약 팔 움직임이 잘 안 나오잖아요. 수평으로 채를 들고 여기서 우회전, 좌회전, 우회전, 좌회전. 생각보다 우리 여기서 보시면 팔꿈치가 만약 모아져 있잖아요. 그럼 채를 잘 휘두를 수가 있어요. 만약 팔꿈치가 이렇게 어느 정도 모아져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만약에 제 오른쪽 팔꿈치 보세요. 팔꿈치가 들지 않을 거예요. 여기서 팔꿈치를 안 든 상태에서 채가 여기서 여기까지 갈 수 있어요. 동작을 살짝 웃길 수는 있지만 채가 많이 움직이죠. 그만큼 우리가 채가 많이 왔다 갔다 하면서 이 도움 필요 없다는 거예요. 이거를 이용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백스윙 올라가셨다가 왼쪽 어깨랑 골반을 조금 지켜주신 상태에서 여기서 팔이 우리 상체 도움 없이 지나가야 돼요. 거기서 팔꿈치만 조금 모아주고 운전하면서 좌회전, 이 느낌으로 우리가 여기서 좌회전하면 팔꿈치가 어느 정도 모아져 있죠. 모아진 상태에서 채가 지나가면 돼요. 여기 이 상태에서 만약에 짝 처음에 툭툭 치는데 약간 훅 느낌 나도 돼요. 우리가 슬라이스를 많이 치기 때문에 여기서 이 왼쪽 어깨랑 왼쪽 골반을 지켜주셔야 돼요. 여기서 너무 열리면 안 돼요. 딱 이런 느낌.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이거인 것 같아요. 우리가 백스윙 올라갈 때 다운스윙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계속 이 상체를 열고 싶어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결국에는 우리가 팔을 잘 휘두르잖아요. 제가 왼쪽 팔만 잘 휘둘러 볼게요. 이렇게 딱 휘두르면 제 가슴이랑 명치가 안 움직이죠. 제 가슴이 앞에 보고 있죠. 그러면 안 열린 거잖아요. 근데 이 상태에서 제 오른손을 그립에다가 한번 잡아볼게요. 그럼 자연스럽게 제 상체가 어떻게 됐어요? 열리죠. 자연스럽게 우리 팔이 우리 몸 지나간다고 하면 열릴 수밖에 없어요. 근데 결국에는 팔이 자연스럽게 보내서 몸이 열리는 거랑 몸이 그냥 아무 이유 없이 열리는 거랑 다른 느낌이죠. 힌지를 유지하는 것도 중요하고 우리가 보잉도 해야 되고 뭐, 뭐가 많거든요. 근데 처음에 슬라이스가 난다고 하면 그것까지 생각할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거는 정리해주면 왼쪽 어깨랑 왼쪽 골반 좀 잡아주시고 팔이 지나가야 돼요. 이 왼쪽 어깨가 열리는 느낌 나면 안 돼요. 왼쪽 어깨 조금 지켜주시면서 팔이 지나가야 돼요. 상체 도움 없이. 여기서 두 손으로 한다고 하면 일단 우리가 오른쪽 손이 왼쪽 손바닥 위에 올라가 있어야 돼요. 만약에 우리가 페이스면 다 열려 있다. 그러면 우리 오른쪽 손이 이렇게 밑에 있어요. 만약에 우리가 손목이 꺾인다. 그러면 손이 옆에 있어요. 오른쪽 손이 무조건 위에. 왼쪽 팔 딱 해주시고 오른쪽 손 위로 올라가게. 이렇게. 이것만 계속 지켜주시면 돼요. 만약에 툭툭 치는데 잘 돼요. 거기서 속도 조금씩 조금씩 올리시면 돼요. 또 너무 슬라이스가 크게 난다. 그러면 속도를 너무 많이 올린 거예요. 적어도 슬라이스 같은 경우는 음, 일반 남성분이 이백 미터로 평소에 친다고 하면 한 백칠십까지는 툭툭 칠 수 있어요. 근데 처음부터 이백을 똑같이 치려고 하시면 안 돼요. 대신 시간 투자를 조금 하시면 뭐 이 주에서 한 달 정도 투자를 하면 원래 이백 미터가 한 이백이십, 이백삼십 올라가겠죠. 대신 잘 연습하면 그 시간이 조금 더 맞아요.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